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리듬 눈썹 정리 가게입니다. 오늘 여덟 시에 예약 주신 고객님 맞으시죠? 네. 그럼 혹시 오늘 퇴근하고 바로 오신 거예요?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 어, 오늘 예약 주신 내역 확인해 봤는데 오늘은 기본적인 눈썹 정리, 눈썹 정리 코스로 예약 주셨는데 맞으실까요? 네, 확인되셨고요. 그러면 오늘 가장 좀 기본적인 코스로, 기본적인 눈썹 정리 코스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짐은 여기 옆에 바구니에다가, 네, 이쪽에다가 놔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리는 네, 보이시는 의자에 편안하게, 편안하게 앉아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거는 담요거든요. 여기 지퍼를 여시면 담요가 나와요. 혹시나 추우시면 담요 덮으시면 되거든요. 제가 여기 바구니에다가 놓을 테니까 혹시 추우시면 덮고 계시면 돼요. 여기다가 둘게요. 퇴근하고 이렇게 바로 와주셔가지고 좀 피곤하실 텐데 잠깐의 그런 눈썹 정리 시간이지만 편안하게 쉬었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우선 고객님, 여기 앞머리, 앞머리를 핀으로, 네, 핀으로 제가 이렇게 고정을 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앞머리를 이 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드릴게요.
잘 고정됐고요. 첫 번째로는 여기 눈썹 클렌징 오일로 클렌징 오일로 눈썹 먼저 깨끗하게 클렌징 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클렌징 오일 듬뿍 묻힌 화장솜이거든요. 이걸로 고객님 눈썹을 깨끗하게 우선 클렌징 해드릴게요. 우선 이쪽 눈썹부터 해드릴게요. 네, 다음 반대쪽도 닦아드릴게요. 깨끗하게 클렌징 해드렸고요. 조금 말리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마른 것 같아가지고 이제 이 눈썹, 눈썹 빗이거든요. 이 빗으로 결, 눈썹 결 정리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결을 먼저 정리를 해야지 이렇게 눈썹 정리할 때 조금 더 수월하게, 수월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 이 빗으로 눈썹을 먼저 이렇게 빗어드릴게요. 네, 반대쪽도 해드릴게요. 여기 눈 앞머리도, 여기 앞머리도 이렇게 이쪽 앞머리도 결 정리도 예쁘게 잘 됐고요. 다음으로는 이 쪽집게로, 이 쪽집게로 좀 굵은 부분들, 그리고 좀 눈썹 칼로는 정리하기 힘든 그런 부분들을 이 쪽집게로 이렇게 뽑아드릴게요. 먼저 이쪽부터 이쪽도 여기 반대쪽도, 반대쪽도 똑같이 해드릴게요. 네, 이제 눈썹도 다 뽑아드렸고, 다음 거 진행하기 전에 이 화장솜으로 잠깐 이렇게 정리를 살짝 해드릴게요. 이렇게. 반대편도 똑같이.
이제 다음으로는 이 눈썹 가위, 눈썹 가위로 눈썹에 좀 긴 부분 있죠? 그런 긴 부분, 좀 잘라야 될 부분을 이 가위로 살짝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끝에 부분이 좀 많이 기신 편이거든요. 이걸로 조금 적당한 길이로 잘라드릴게요. 여기를 이렇게 눈썹 앞머리도 살짝 빗어가지고 반대쪽도 빗으로 한 번 더 결을 정리해드릴게요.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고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이제 아까 처음보다는 눈썹이 많이 깨끗해지고 엄청 정리가 잘 되셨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 눈썹, 눈썹 칼로 정리만 하면은 이제 끝나거든요. 근데 이 눈썹 칼 부분이 조금 날카롭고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작하기 전에 오일로 잠깐 한번 이렇게 부드럽게 닦아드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일 붙인 면봉이거든요. 이 면봉으로 쭉 눈 앞머리 쪽부터 이렇게 조금씩 묻혀드릴게요. 반대쪽도 이제 눈썹 칼로 마무리 정리해드리면 끝나거든요. 오일을 발랐으니까 조금 더 자극이 덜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네. 지금 고객님 눈썹이 살짝 아치형, 아주 살짝 아치형이셔가지고 제가 오늘 그거에 맞게 이 눈썹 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혹시 원하시는 뭐 디자인 있으신가요? 네, 오늘은 그냥 기본적인 아치형으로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쪽을 이렇게 이렇게 눈썹 아래쪽도 여기 밑에도 정리를 잘 해야 되거든요. 쭉. 눈썹 끝에도 깔끔하게 해드릴게요. 엄청 깔끔해지셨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아래도 눈썹 앞머리도 눈썹 끝에도 해드릴게요. 끝에 부분도 이렇게. 어, 오늘 눈썹 정리는 우선 네, 다 마무리됐고요. 눈썹 정리할 때 이렇게 양옆 대칭 맞는 게 중요한데 대칭도 엄청 잘 맞게 아주 깔끔하고 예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집에 가서도 이렇게 눈썹 관리하실 때 오늘 제가 이렇게 정리해드린 그 가이드라인에 맞춰가지고 눈썹 칼이나 아니면은 쪽집게로 이렇게 가볍게 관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브러쉬로 좀 잔여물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네, 여기 조금 묻은 게 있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할게요. 퇴근하고 오시느냐고 피곤하셨을 텐데 얼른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왼쪽도 네, 이제 눈썹 정리는 다 마무리됐고요. 한번 거울로 확인해 보실래요?
어때요? 마음에 드신다고요? 다행이다. 오늘 저희 눈썹 정리 가게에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눈썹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게에 오셔가지고 정리해주시면 조금 더 깔끔하게 관리를 하실 수 있거든요. 혹시나 다음에도 오실 생각이 있으시면 오늘로부터 한 달 뒤 정도에 예약을 또 해주셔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혹시나 이제 관리하다가 좀 어려운 부분이나 좀 아리송한 그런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 연락, 문자나 전화 주셔도 되고요. 네, 오늘 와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